Posted by 박슬기 입력 텐아시아 박슬기 기자 이승기, 이상윤, 양세형, 육성재. 전혀 다른 스타일의 네 남자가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집사부일체로 뭉쳤다. 집사부일체는 인생에 대해 의문과 궁금함이 많은 청춘 사인방이 자신만의 길을 가는 괴짜 사부를 찾아가 그의 라이프 스타일대로 동거동락하며 깨달음을 얻는 프로그램이다. 이승기가 군에서 제대한 후 선택한 첫 예능인 만큼 첫 방송부터 전국 기준 닐슨 집계의 높은 시청률을 기록해 관심을 모았다. 집사부일체 출연진의 기자간담회가 오일 서울 양천구 목동 에스비에스 십삼 층 홀에서 열렸다. 이세영 피디와 이승기, 이상윤, 양세형, 육성재가 참석했다. 이세영 피디는 기획의도가 이 세상 청춘들은 모두 물음표를 갖고 있다이다. 각 분야에서 나름대로 잘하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물음표를 갖고 있지 않을까 하는 분들을 찾아서 섭외를 하게 됐다고 섭외 기준에 대해 설명했다. 특히 이승기는 군 전역 이후 활동에 많은 예능 프로그램 제작진들이 관심을 갖고 있었다. 이 피디는 프로그램 기획 의도와 이승기가 갖고 있던 생각이 잘 맞아떨어졌다며 제대 후 활동을 재개하는 입장에서 물음표가 있었다고 했다. 군대 후임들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한다면서 함께하게 됐다고 설명했다. 이승기는 군대에 있는 동안 많은 예능을 즐겨봤다. 최근 예능에선 웃음을 즐기는 종류가 다양해진 것 같다. 깊이 있는 관찰 예능, 소소한 이야기 등에 공감도 하고 재밌게 봤다며 안 나가서 무슨 예능을 어떻게 할까 고민도 많이 했다. 이때 집사부일체를 제안받게 됐다고 말했다. 이어 관찰 예능이 처음이어서 익숙치 않았다. 어떤 식으로 방송이 될까 찍으면서도 고민이 많이 됐던 부분이라며 첫 회를 모니터해보니 이런 식으로 내가 했던 것들이 나가는구나를 알게 됐다. 차근차근 저희만의 색깔이 나올 거라고 생각한다고 첫 방송 소감을 밝혔다. 최근 논란의 중심에 있는 티비엔 드라마 화류계와 관련한 질문에는 답하지 않았다.
이번 프로그램에서 또 하나 주목할 것은 그동안 예능 경험이 거의 없는 이상윤의 출연이다. 그는 첫 방송에서 아인슈타인에 대해 진지하게 설명해 관심을 받았다. 이 피디는 섭외의 가장 공들인 멤버라고 했다. 이상윤은 연기를 하면서 최근 들어 부족함을 더 느꼈다. 자신을 더 채우고 싶었고 세상을 알고 싶었다. 때마침 섭외가 들어왔는데 예능이라는 생각보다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싶다는 생각에 하게 됐다고 출연 이유를 설명했다. 이승기는 세상을 알기 위해서 저희를 선택해주셔 감사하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특히.